안녕하세요. 묻지마입니다. 이번 영상은 취업과외 설명하는 영상이고요. 취업과외가 왜 필요한지 관련돼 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희 묻지마지원은 이제 555네요. <laughs> 네. 그리고 이제 300개 넘었고요. 이제 19년 6월서부터 시작을 했고 21년 7월에서부터 취업과외는 시작을 했습니다. 이걸 설명드린 이유가 뭐냐면, 일단 지금 최소 5년 이상은 했었고, 그리고 제가 좀 채용 업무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여러분들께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충분히 될 수 있다라고 판단이 돼서 취업과에 관련돼서 이제 소개 영상을 한번 제작해 봤습니다. 취업과외를 추천하는 이유는 아는 사람만 소개해주는 취업과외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사실 그 유튜브 통해서 직접 이게 오시는 분도 분명히 있지만 학과 선배나 뭐 동기나 뭐 후배를 소개해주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아요. 뭐 일반적인 뭐 대학교든 전문대든 합격하셨던 분 소개로 해가지고 가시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이럴 경우 이제 저도 이제 이 영상에서는 얘기를 못하는 약간 성격적인 부분, 약간 직설적인 부분, 자기 객관화 하는 데 있어서의 진행하는 과정이 좀 약간 객관적으로 하려고 많이 노력은 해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한 이해를 갖고 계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서, 그래서 일단 좀 이렇게 소개시켜주는 케이스가 많이 있고요. 저는 이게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데, 이 2번하고 3번이요. 일단 본인 여친을 취업과에 소개시켜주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아요. 뭐 간혹가다 남친의 이직 관련돼 가지고 소개시켜주는 것도 있고, 사촌 동생 소개해주는 케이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들을만 하니까 뭐 소개해 주겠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좀 여러 차례 있었는데, 엄마 친구 아들이 지금 아들 딸이 이게 합격을 해가지고 엄마들이 이제 자랑을 했나 봐요. 우리 아들, 우리 딸이 뭐 취업과에 합격해가지고 했네 해가지고 합격해서 엄마 친구가 취업과에 신청을 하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엄마가 취업과에 신청을 해가지고 합격했던 케이스가 있어요. 이런 경우는 뭐냐면 대기업을 바라는 것도 아니에요. 뭐 중소는 아니겠지만 중견 이상, 중견 정도 생각하고 있고, 그냥 백수 백조 생활 계속 하는 것보다는 어디라도 합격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 때문에 신청을 하셨는데, 꼭 이런 분들이 정말 빨리 합격을 하세요. 그래서 좀 뭐랄까요? 저는 뭐 이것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굉장히 좀 인정받은 느낌에서 되게 좋아요. 뭐 취업과외를 추천하는 이유가 뭐 다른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긴 하겠지만, 아는 사람, 내 지인 소개해 주실 때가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취업과외, 아, 이건 해보실만 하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무엇이든 물어볼 수 있는 취업과외라고 지금 타이틀은 적어놨는데, 뭐냐면 지금 묻지마 영상에 보면 합격수기 영상이 있어요. 메인 타이틀에 있는 맨 처음 띠띠띠디디디디디 하는 그 합격수기 영상의 댓글 보세요. 뭐 이건 제가 뭐 가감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합격생들이 적어주는 거거든요. 멘탈 나갈 때 좀 봤으면 좋겠다 하는 글을 좀 적어달라고 하는 영상이에요. 영상 댓글을 보시면 뭐 이거 취업과외 했으면 좋겠다, 뭐 해도 괜찮다 이런 뭐 댓글도 많이 있지만 좀 멘탈 나갔던 거, 그리고 내가 이렇게까지 노력했다라는 거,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특히 뭐 커뮤니티 같은 것도 이제 알람 해놓으시면, 구독 알람 설정 해놓으시면은 뭐 자주 보시더라고요. 뭐 커뮤니티 보면 뭐 삼성 비롯해서 현대차 비롯해가지고 대기업들 많이 좀 올라와 있어요. 근데 이제 커뮤니티 글은 한정이 되는 게 뭐냐면, 그래도 이제 대기업을 목표로 해가지고 진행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잖아요. 근데 이제 중견 이상인데 다른 분들은 중소 생각하다가 중견 이상, 아니 중견 합격하시면은 거기에 커뮤니티 글이 있는데, 중견 합격해도 대기업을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올리지를 않아요. 일단 1차적으로는 올리지 않기 때문에 좀 몇 개 되지는 않지만 일단은 대기업군 웬만한 데는 다 합격했었기 때문에 일단 한번 합격수기 영상 그리고 커뮤니티 글을 한번 참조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에서 나오는 글 중에 공통적인 게 뭐냐면 취업의 방향 설정. 아, 내가 지금 가는 방향이 맞는지, 업종은, 직무는, 이것에 관련돼 가지고 내가 선택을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 있으세요. 이 부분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나누고 그래도 나은 결정을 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서류가 왜 떨어졌는지, 면접이 왜 떨어졌는지, 왜 붙은 건지, 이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물어볼 수 있는 거. 이거를 뭐 같이 취준생한테 물어볼 수도 없고 엄마 아빠한테 물어볼 수도 없잖아요. 교수님한테 물어볼 수도 없고 취업지원센터에 물어볼 수도 없는 거예요. 뭐 개인만의 의견은 있긴 하겠지만 저는 이걸로 지금 몇 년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클리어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취업 진행 과정은 처음이잖아요. 처음인데 처음 겪는 돌발 변수들을 해결하는 방법. 이게 뭐냐면 어떤 문제가 닥쳐요. 어떤 문제가 닥친다는 게 뭐냐면 예를 들면은 평판조회를 막 갑자기 한다든지 뭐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뭐 평판조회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어떤 별도의 테스트를 한다든지 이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해결하는 방법을 물어보기도 하고 대응 방법도 마련해 드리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 때문에라도 취업과외는 해보실만 하지 않을까 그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자소서적인 부분인데 나만의 자소서를 확인받는 취업과외라 표현했는데 뭐냐면 자소서의 방향이 맞는지, 특히 이제 GPT 쓰지 않고, 이거 GPT 써가지고 요새 안티 GPT 프로그램 다 돌리거든요. 웬만한 기업들. 근데 이거 GPT 써놓고 아 나는 왜 자소서 쓰면 왜 다 떨어져 이러고 있는 사람도 되게 많아요.
스스로 쓰셔야 돼요. 스스로 쓰셔야 되는 거고, 이게 쓰다 보면 계속 늘거든요. 근데 이게 내 자소서가 최소한 자소서 때문에 서류 컷이 되는 수준인지 아닌지에 대한 판단을 본인이 판단을 못 해요. 누군가 봐줘야 되거든요. 근데 매번 뭐 합격했던 친구나 있는 사람한테 보여주고 이거 괜찮냐 물어볼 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나만의 자소설이 아 이거 좀 괜찮은 자소설인지 그대로 갈 수 있는 자소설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물어볼 수 있는 거, 확인할 수 있는 거. 그리고 무엇보다 수강생들 분들한테는 얘기는 하지만 이제 자소서의 의미가 사실은 면접에서 더 특화되거든요. 자소서의 키워드가 직무상 먹힐 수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뭐 예를 들면 생산관리예요. 키워드 되는 말이 있거든요. 구매요. 키워드 되는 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직무라도 키워드가 될 수 있는 키워드가 있어요. 그 키워드를 인위적으로 이제 살짝 녹여내는 거죠. 그래서 꼬리 질문 받을 미끼를 잘 던져놨는지, 이 부분이 사실 자소서 첨삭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결론부터 얘기를 하자면 내가 쓴 자소서가 최소한 서류 커트는 안 된다, 그런 확신이 있다라고 하면 자소서 때문에 떨어진 게 아니면 자소서 외적인 부분에서 떨어진 거잖아요. 이것만 확인받아도 본인이 많이 편하세요. 그리고 이제 면접 답변의 적절성을 확인받는 취업과외라 표현했는데, 이게 사실 이게 세대 차이예요. MZ는 지원자인데 X나 586들이 면접관이란 말이에요. 그쵸? 근데 그러니까 지금 이제 삼성이나 여기 보면 직무 질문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답변을 다 잘 하는데 인성 질문에 대해서는 답변하기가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선생님 나 인성 답변 쉽던데요? 그런데도 떨어지던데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그 문제예요. 나는 뭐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얘기했다든지 아니면 MZ세대가 생각할 때 타당하다고 생각했던 답변이 X세대나 586들이 면접관들이 봤을 때는 이거는 진짜 아닌 답변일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예를 들면 취업 스터디 하는데 MZ세대, MZ세대끼리 서로 한다고 가정해보세요. 이게 맞는 답변인지 확인할 수 있을까요? 이거는 확인 못 받아요. 지금 그러니까 뭐 좀 극단적인 비유긴 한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대입을 만약에 준비한다고 가정해볼게요. 대입에 땡땡 대학교를 만약에 여기서 면접을 하는데 고3 수험생들끼리 면접 스터디를 만약에 만들었다고 가정해볼게요. 고3하고 고3이 만나서 야, 너 이렇게 답변하는 게 좋아, 이게 답변하는 게 좋아, 서로 <laughs> 면접 스터디를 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면접 사정관이라도 모셔놓고서 하는 게 나을까요?
야, 참 입학사정관. 틀린 거죠. 전혀 틀린 거죠. 근데 좀 뭐 면접 스터디 해가지고 뭐 기출문제 파고 그러세요. 근데 기출문제가 위험한 게 뭐냐면, 만약에 기출문제에서만 나온다고 가정하면 각 대학교에 취업 정보센터 같은 데들이 있잖아요. 그 조직에서 대한민국의 모든 취업 기출문제를 다 모을 거예요. 그러지 않겠어요? 그러면은 다 평준화 되겠죠. 변별력이 안 생기겠죠. 기출문제가 중요하다면. 그러니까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요. 일단은 본인만의 답변을 하시는데 면접관인 엑세트 586들한테 맞는 답변을 하시는 게 여기서 핵심이라는 거. 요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폭 답변. 본인이 자폭하는지도 몰라요. 다른 회사 어디 어디 지원했는지 뭐 이런 질문들이요. 아, 선생님 나는 이거 답변 안 한대요. 그때그때 다릅니다. 그리고 지원 직무 타겟으로 해서 직무 용어를 답변에 던지고 나서 꼬리 질문을 받는 것. 이게 면접관으로서 혹은 직무팀장으로서 실무팀장 혹은 실무 임원 아니면 고위 임원이라 하더라도 그 업계 용어나 직무 용어가 있어요. 아, 이 친구 아는 사람이구나, 이 친구 공부한 사람이구나, 그 느낌의 직무 용어가 있단 말이에요. 이거를 자연스럽게 녹여낼 수 있느냐 없느냐가 사실은 면접에서 많이 좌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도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면접 유형별 핵심. AI 면접? 쉬워요. 그 수강생들 분들한테 <laughs> 진행하면은 쉬워요. 토론 면접? 정말 쉬워요. PT 면접? 어려운데 손이 많이 가요. 어려운데 손이 많이 가는데 중요한 건 어렵기 때문에 변별력이 확 드러납니다. AI 면접? 쉬워요. 토론 면접? 쉽습니다. 왜냐? 채점자의 기준으로 보니까 쉬워요. 면접자가 어떻게 준비하는 거냐를 준비해서 면접자 입장에서 준비하는 거랑 면접관이 채점하는 기준으로 하는 거랑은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PT 면접 같은 경우는 직무 적합성 관련돼 가지고 저 포인트를 주는 거, 요거가 핵심이고요. 이런 면접 유형별 핵심을 찌를 수 있는 것을 도와드릴 겁니다. 최종 합격 이유를 생각하는 취업과외. 맞아요. 지금 최종 선택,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한 두 군데 합격했어요. 어디로 갈까요? 업종을, 직무, 지역, 연봉, 어떤 게 더 유리할지에 대해서 같이 고민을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이 선택했다고 하면 향후 직무 나갈 방향이 경력 흐름상에 그러니까 좀 길게 뻗어나갈 수 있느냐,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국민연금이, 아이고 이게 좀 연금이에요. 연금이 뭐 지금은 65세인데 지금 영상을 보시는 취준생 입장에서 봤을 때는 70세까지는 갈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냥 뭐 쉽게 뭐 30살을 칩시다. 30살을 치면 40년을 최소 근무해야 되거든요. 뭐 한 직장에서 계속 다니시는 않겠죠. 근데 첫 번째 직장 다니고 나서 이제 두 번째 직장이든 아니면 자영업을 하시든 뭘 하든 그런 것들이 있을 건 제2의 인생을 찾아야 될 건데, 제1의 인생에서 내가 뭘 얻고 그 다음에 제2의 인생에서 어떻게 출발할 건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지금 당장은 막연할 수 있긴 하겠지만 내가 이 업무를 하면서 제2의 인생은 어떤 식으로 꾸려갈 수 있을지에 대한 어떤 루트, 이런 루트에 대해서 물론 당장 내일도 몰라요. 2030년 모습이 어떨지는 몰라요. 하지만 2024년 기준으로 해가지고 직장 선배들이 어떤 식으로 끌고 나가고 있는 건지, 그리고 이제 나가게 된다면 어떻게 나갈 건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고민할 수 있도록 할 거예요. 최소한 지금 현재 시점으로 봤을 때 예를 들어서 본인 나이 40살에 잘리는 기업이라고 가정해 볼게요. 잘리고 이제 이때 이후에는 제2의 인생을 살아야 된다 라고 했을 경우에, 근데 중요한 건 여기가 좀 연봉이 높아요. 그러면은 요거 하면서 어떤 거 준비해서 제2의 인생 찾아보자 같이 고민하는 것. 그리고 현재 경력 흐름이 이런 식으로 됐던 케이스들을 약간 얘기를 나눠볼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정리를 해보실 수도 있고요. 그래요. 지금 취업과외 하는데 이게 일회성 비용으로 이제 30만 원이거든요. 일회성 비용으로 30만 원. 그러니까 합격할 때까지는 30만 원으로 끝이 나요. 근데 이 30만 원 때문에 주저하시는 분도 있고, 그리고 뭐 할까 말까. 사실 그래요. 이제 30만 원이라는 금액 자체가 작은 돈은 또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아주 큰 돈도 아니고요. 근데 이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뭐냐면 만약에 본인이 취준을 했어요. 취준을 해가지고 이제 4천만 원짜리를 만약에 갖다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세후로 300이에요. 그러면 30일 기준으로 하면 3일의 가치예요. 만약에 한 달을 먼저 입사를 하잖아요. 더 쉽게? 그러면은 30일의 가치를 얻게 되시는 거잖아요. 그럼 27일의 가치를 더 얻으시게 될 거고 스트레스 덜 받으실 수 있잖아요. 아, 좋습니다. 100번 양보해가지고 3,500짜리다. 그러면 4일의 가치예요. 뭐냐면 모르겠어요. 당장 30만 원이 없어서 못하겠습니다. 아니 뭐 상담하시면서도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부담 가신다. 아, 뭐 어쩔 수 없죠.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근데 하지만 이건 기억하세요. 지금 이 30만 원으로 가질 수 있는 혜택 자체가 저는 아주 묻지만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최종 합격할 때까지 일회성 비용이에요.
아니, 뭐 저기 안 하셔도 돼요. 이게 부담되면 가지 마셔야죠. 근데 취업과외 통해서 한 달을 빨리 합격하면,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연봉을 더 올릴 수 있거든요. 본인이 예를 들면 혼자 준비하면 3,500인데 뭐 함께 준비해서 4,000이 된다고 하면 500만 원 업이거든요. 이직 준비해가지고 4,500 받으셨던 분이 5,500 받으면 1,000 올라가잖아요. 이런 경우 많아요. 합격수기 영상이나 커뮤니티 뭐 보시면 한 1,600 올라가고 이러셨던 분들도 있어요. 30만 원 내고서. 근데 모르겠어요. <laughs> 이 부분에 대해서는. 왜 30만 원이냐고 물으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왜 낮게 하냐. 그거는 제가 이유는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거예요. 차후에 말씀을 드릴 거예요. 취업과외 진행하시는 분에 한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제 끝입니다. 그럼 취업과외 어떻게 신청할 거냐? 이메일 주소요. check20002000@nate.com입니다. check20002000nate.com. 스펙이 포함된 자소서 필요 없어요. 자소서 안 주셔도 돼요. 자소서는 필요 없고 스펙, 본인 스펙만 최대한 나열된 거 아무 이력서나 주셔도 돼요. 그리고 연락처, 휴대전화 번호. 저 악용 안 해요. <laughs> 관심 없어요. 근데 중요한 건 최소 주 밀정 확인할 때는 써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약간 해주셨으면 좋겠고, 30만 원 이내로 최종 합격할 때까지 하는데 고졸에서부터 박사졸까지 가능하시고요. 다 합격생 배출했던 경험이 있어요. 그리고 최종 학력의 마지막 학기부터 신청 가능해요. 뭐 초대졸인데 막 학기다, 뭐 고졸인데 뭐 졸업 예정이다, 대졸인데 뭐 4학년 2학기다, 뭐 석사졸인데 뭐 막학기다, 너 논문 끝났다, 뭐 박사졸인데 지원 가능하다. 사기업 기준으로 봤을 때 남자 나이 33, 만으로 33까지 대졸 깡신입 기준으로 넣어봤고요. 여자 기준으로 대졸 깡신입 기준으로 31살까지 넣어봤어요. 공기업 같은 경우는 나이 제한 없이 합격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만약에 관심이 있으시다고 하면 일단 상담을 통해 가지고 일단은 적절성 영어 가지치기도 하고 해가지고 진행을 할 건데, 지금 이메일 주소 그리고 이 두 가지 스펙만 있는 이력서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어디 지원했던 이력서 상관없어요. 자소서 있어도 상관없고 없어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연락처, 휴대전화 번호 010 꼭 적어주세요. 그래야지 일정 잡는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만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랜 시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한데, 그래요. 인연이 닿으면 하는 거고 인연이 안 닿으면 그냥 스쳐가는 인연일 뿐입니다. 그래서 뭐 한 번 사는 인생인데 이왕이면 한번 도전하실 분 있다면, 그리고 급행열차 타고 싶은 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뭐 문의 주시면 제가 성심껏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묻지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